프레스티지에서 어설프게 옵션 이것저것 넣을 거면 그냥 시그니처 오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고입니다. 이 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저렴하게 타고 싶다 싶으신 분이라면 트렌디의 컨비니언스, 드라이브와이즈 추가하셔가지고 이천백사십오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점 육 터보에 칠 단 디씨티인데 천구백사십삼만 원이면 요즘 세상엔 저렴한 가격인 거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렌디에서 어떻게든 최대한 조합해보는 게 좋겠죠. 그리고 트렌디의 정말 눈물나는 단점들은 다행히도 컨비니언스로 커버 가능합니다. 일단 요상망측한 휠 커버는 십육 인치 알로이 휠로 바뀌면서 좋아지고요. 희한한 컬러에 열선이 안되던 시트도 전 좌석에 가죽이 둘러지면서 앞좌석에 열선이 들어옵니다. 우레탄 스티어링이라 잡는 맛도 정말 별로였는데 가죽 열선 스티어링으로 바뀌면서 겨울에도 손 따뜻하게 다닐 수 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도 프레스티지 등급과 동일하게 원격 시동 기능 살아서 들어옵니다. 그러니 아무리 싸게 산다고 해도 구십팔만 원짜리 컨비니언스는 무조건 넣어주세요. 드라이버와이즈도 백십삼만 원이나 하니까 싸게 살 차치고 너무 비싼 옵션 아닌가 생각될 수 있지만 아닙니다. 일단 장거리 운행뿐만 아니라 밀리는 길에서도 너무 편한 스마트 크루즈 들어오고요. 후측방에 사각지대 차량을 감지하는 후측방 센서는 충돌 방지까지 보조해줍니다. 이 옵션은 제가 정말 강추하는 옵션이고 주행하는 내내 덕보는 옵션이니 꼭 넣어야 되는 게 맞고요. 여기서 끝나면 이 옵션 추천 안 했는데 시내 운전 시 브레이크를 밟고 기다릴 필요 없도록 도와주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드라이브와이즈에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 옵션 구성이면 드라이브와이즈 안 넣는 게 오히려 손해인 상황이니 꼭 넣으세요. 일 번 조합이 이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없습니다. 팔 인치 디스플레이라도 넣고 싶었지만 올해에는 트렌디에서 넣을 수 없기에 십 점 이오 인치 유보팩이라도 넣어야 되나 싶었는데 그렇다고 유보팩 넣기에는 백사십칠만 원이 너무 비싸죠. 차라리 한 오십만 원 들여서 내비게이션 따로 매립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없습니다. 이 역시 팔 인치 디스플레이를 추가할 수 없기 때문에 비워버리게 된 옵션인데요. 이것도 내비 매립하면서 같이 달아주면 됩니다. 오토 에어컨 없습니다. 하지만 수동 에어컨도 쓰다 보면은 오토 에어컨급으로 나에게 맞는 온도 풍량 조절할 수 있으니까 굳이 오토 에어컨 없어도 됩니다. 전방 주차 센서 없는데요. 초보 운전이시라면 매우 고민되는 포인트가 바로 이 전방 주차 센서죠. 하지만 전방 주차 센서만 믿고 주차하시는 거 정말 안 좋은 버릇입니다. 만약에 전방 주차 센서 없이 주차하다가 앞범퍼가 부딪힐 것 같다? 그러면은 한번 내려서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감을 키우면 다른 차를 타도 금방 감을 잡을 수 있거든요. 후방 센서라면 모를까 전방 주차 센서는 없어도 됩니다. 웬만한 옵션은 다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프레스티지의 컴포트, 드라이브와이즈 십 점 이오 인치 유보팩 추가하셔가지고 이천오백오십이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번 조합 대비 사백칠만 원 올랐습니다. 프레스티지가 비싸긴 합니다. 하지만 셀토스의 최소한의 외관을 생각한다면 프레스티지는 와야 돼요. 십칠 인치 알로이 휠과 시그니처 엘이디 lighting 그릴이 프레스티지 와야 들어오거든요. 또한 일 열 통풍 시트는 몸에 땀이 좀 있는 분들이라면 꼭 챙겨야 될 옵션입니다. 십 점 이오 인치 유보팩도 비싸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넣어줘야 되는 게 내비가 뭐 매립하면 다 해결된다고는 하지만 정작 십 점 이오 인치급의 싸제 내비는 팔지도 않죠. 그렇다면 뭐다? 네, 맞습니다. 유보팩은 넣어줘야 됩니다. 또한 십 점 이오 인치 내비는 무선 업데이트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예전처럼 내비 업데이트 한다고 에스디 메모리 뽑아서 업데이트 받고 차에 가서 다시 업데이트 적용하는 그런 귀찮은 일은 안 해도 됩니다. 그와 함께 들어오는 후방 카메라도 후방 주차 시 편하니까 꼭 있어야겠죠. full auto 에어컨은 dual full auto는 아니지만 뭐 상관없습니다. 그런 기능 있어도 안 쓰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요. 컴포트도 뒷좌석에 사람 태울 일이 없다면 굳이 넣을 필요 없지 않을까 싶지만 운전석 전동 시트에 운전석 허리 지지대 때문에 웬만하면 넣는 게 좋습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 시 시트 포지션을 살짝살짝 바꿔야 할 일이 있는데 그럴 때 수동 시트는 좀 위험하거든요. 허리 지지대도 있냐 없냐에 따라 허리 스트레스 차이가 많이 나기도 하고요. 이 열 에어 벤트나 이 열 열선 시트, 이 열 센터 armrest의 중요성은 말씀 안 드려도 이미 이름만으로 딱 느껴지시죠? 자, 여기서 고민인 게 이왕 옵션 넣는 거 스타일까지 넣는 게 어떠냐는 건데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여기서 스타일까지 넣을 거라면 그냥 프레스티지 건너뛰고 시그니처 가는 게 낫습니다. 그 이유는 삼 번 조합에서 설명드릴게요. 이 번 조합이 삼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습니다. 하지만 계기판으로 속도 보고 내비로 길 안내 볼 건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무슨 필요가 있을까요? 거기에 combiner 타입인지라 살짝 뽀대도 아쉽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칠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 정보창 없는데요. 하지만 삼 점 오 인치나 칠 인치나 크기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안에서 보여주는 정보의 질은 동일합니다. full 엘시디 계기판도 아니니까 여기에 목맬 필요가 없어요. 엘이디 헤드램프 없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가 이쁘고 좋긴 하죠. 기능성, 디자인 전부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솔직히 욕심의 영역이에요. 프로젝션도 밝기 충분하고요. 어차피 남들은 엘이디 헤드램프인지 프로젝션인지 관심도 없습니다. 하이패스 없는데요. 하지만 하이패스 옵션 가격이 무려 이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하이패스 단말기 싸제로 사면 삼만 원도 안 하거든요. 그렇다면 굳이 일곱 배나 더 주고 하이패스 룸미러를 살 필요는 없겠죠. 풀옵션에 가까운 조합은 없을까 싶으신 분이라면 시그니처의 하이테크 십 점 이오 인치 유보팩 드라이브와이즈 추가하셔가지고 이천칠백삼십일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조합 대비 백칠십구만 원 올랐습니다. 프레스티지에서 스타일 넣을 거면 왜 시그니처 오는 게 나은지 그거 먼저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프레스티지에선 절대 돈 주고 넣을 수 없는 하이테크는 빼고 봅시다. 시그니처에 십 점 이오 유보팩, 드라이브와이즈 넣으면 이천육백오십이만 원인데요. 이거와 비슷하게 프레스티지에서 맞춰보려면 프레스티지에 유보팩, 드라이브와이즈, 컴포트, 스타일 해가지고 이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시그니처 조합이 오히려 팔만 원이 더 싸죠. 그런데 옵션으로 놓고 보면 시그니처 조합은 플럼 인테리어 가죽을 선택할 수 있고 하이패스까지 기본 장착됩니다. 보시다시피 오히려 시그니처 조합이 더 싸죠. 그러니 프레스티지에서 어설프게 옵션 이것저것 넣을 거면 그냥 시그니처 오는 게 좋습니다. 시그니처에서는 엘이디 헤드램프와 엘이디 turn signal이 기본 적용됩니다. 이거 디테일이 꽤 좋아서 상급의 차량인 쏘렌토에 비해 절대 뒤처지지 않고요. 셀토스를 멋지게 보여주는 핵심 디자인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이테크는 왜 넣어야 될까요? 일단 하이테크가 칠십구만 원이니까 비싼 게 맞긴 합니다. 하지만 combiner head-up display가 운전하면서 너무 편합니다. 계기판 볼 필요 없고 내비 볼 일도 없고 좌우측 사각지대에 차량 유무까지 알려주니까 오직 앞만 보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안전면에서나 편의면에서나 매우 좋은 옵션이에요. 그 외에도 칠 인치 계기판 정보창은 컬러이기도 하고 크기 때문에 보기도 좋고요. 오토 와이퍼도 비 올 때 차가 알아서 와이퍼 속도를 조절하니까 편합니다. 삼 번 조합이 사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보스 오디오 없습니다. 하지만 이 보스 오디오를 넣기 위해서 추가 지불해야 될 금액이 너무 커요. 육십이만 원이나 더 줘야 되는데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지는 솔직히 의문입니다. 천연 가죽 시트 없는데요. 하지만 지금의 플럼 가죽 시트도 꽤 괜찮습니다. 천연 가죽 재질이 좀 더 좋긴 하지만 저는 이 정도는 무시할 만한 차이라고 봐요. Ambient mood lamp 없는데요. 뭐 ambient mood lamp 있다고 해서 차가 빨라지는 것도 아니고 야간에 운전 많이 하면 볼 일도 없는 기능입니다. 이런 거에 돈 쓸 이유가 없어요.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 없는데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하려면 하단 트레이에 놔야 됩니다. 그러면 주행 중에 스마트폰 알림 올 때마다 꺼내서 봐야 되는데 이게 정말 귀찮죠. 차라리 싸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거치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냥 풀옵션을 사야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시그니처에 하이테크, 보스 driving pack, 드라이브와이즈, 하이 컴포트 패키지 추가하셔가지고 이천팔백팔십육만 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삼 번 조합 대비 백오십오만 원 올랐습니다. 하이 컴포트에 ambient mood lamp가 들어옵니다. 그냥 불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듣고 있는 노래에 맞춰서 점멸하고 색깔도 바뀌죠. 동승석 파워 시트도 같이 들어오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건 walk-in device 기능은 빠진 겁니다. 이건 보통 전동 시트 될 때 같이 넣어주던데 셀토스급에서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지 뺀 것 같네요. 시트 가죽도 인조 가죽에서 천연 가죽으로 바뀌는데 확실히 재질감의 차이는 있습니다. 대시보드의 컬러도 브라운으로 바뀌기 때문에 소형 에스유브이이긴 하지만 저렴해 보이지 않도록 하는 효과가 있고요. 보스 driving pack에는 유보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 스피커도 여섯 개에서 여덟 개로 늘어납니다. 차에서 노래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포기하기 쉽지가 않죠. 한눈에 보는 옵션표입니다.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들은 이천백사십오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각종 충돌 방지 보조에 앞좌석 열선 시트, 가죽 열선 스티어링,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smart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장치에 버튼 시동 스마트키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웬만한 옵션이 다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사백칠만 원 더 주시고 이 번 조합 천오백오십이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전방 주차 센서에 앞좌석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운전석 safety power window, 운전석 전동 시트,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full auto 에어컨까지 들어옵니다. 나는 이게 좀 아쉽고 좀 더 좀 멋진 차를 타고 싶다 싶으신 분이라면 백칠십구만 원 더 주시고 삼 번 조합 이천칠백삼십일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엘이디 헤드램프에 십팔 인치 휠, 하이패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오토 와이퍼에 실내 가죽은 자두빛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풀옵션으로 사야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백오십오만 원 더 주시고 사 번 조합 이천팔백팔십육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여덟 개 스피커의 보스 오디오와 사운드 무드 램프, 브라운 인테리어, 천연 가죽 시트까지 챙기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 번 조합을 추천드리는데요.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그렇다고 좀 싸게 사자고 이 번 조합을 사자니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납니다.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 정도 가격 차이라면 그냥 삼 번 조합 사는 게 맞다고 봐요. 동급 차종 비교해 보겠습니다. 요즘 소형 에스유브이 크기가 정말 심상치가 않죠. 이제는 소형 에스유브이와 준중형 에스유브이 사이에 세그먼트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등급에선 엑스엠쓰리가 가장 크긴 한데요. 길이는 백구십오 밀리미터, 폭은 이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도 구십 밀리미터나 더 큽니다. 트레일블레이저도 엑스엠쓰리만큼은 아니지만 길이는 삼십오 밀리미터, 폭은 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도 십 밀리미터 더 큽니다. 하지만 실제 실내에서의 공간감은 수치와는 다르니까 꼭 번갈아가며 타보시길 바라고요. 가격을 놓고 보면 엑스엠쓰리는 셀토스보다 십만 원, 트레일블레이저는 칠십사만 원 더 쌉니다. 셀토스가 시작 가격은 좀 싸긴 하지만 옵션 좀 넣고 등급이 올라가면 엄청 비싸진다는 게 바로 이 그래프에서 보이죠. 그래도 옵션만 놓고 보면 트레일블레이저의 전동 트렁크를 제외하고는 셀토스가 좀 빵빵하긴 합니다. 취등록세는 셀토스의 경우 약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이만 원 정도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셀토스의 유류비는 일 킬로미터당 백사십사 원이 발생하며 삼만 킬로미터 운행 시 삼백사십삼만 원 정도가 듭니다. 엑스엠쓰리는 삼백칠만 원으로 셀토스보다 삼십삼만 원 덜 들고 트레일블레이저는 삼백십사만 원으로 셀토스보다 이십구만 원 덜 드네요. 아무래도 셀토스가 가장 무거운 차인지라 연비도 가장 낮긴 합니다. 삼 년 육만 킬로미터 운행한 동안 유지비를 비교해보면 셀토스는 칠백칠십사만 원이 드는데요. 엑스엠쓰리는 육백팔십사만 원으로 셀토스에 비해 구십만 원 덜 들고 트레일블레이저는 칠백일만 원으로 셀토스에 비해 칠십삼만 원 덜 듭니다. 셀토스가 유류비도 많이 들지만 배기량도 가장 커서인지 엑스엠쓰리나 트레일블레이저에 비해 유류비가 약 구십만 원 정도 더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차량가액에 유지비까지 다 포함하여 계산해보면 엑스엠쓰리는 셀토스에 비해 백만 원이 덜 들고 트레일블레이저는 백오십이만 원 덜 듭니다. 그래서 셀토스는 동급 차량에 비해 백만 원 정도 더 쓰는 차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성능 비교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셀토스가 배기량이 더 큰 터보 엔진이라 엑스엠쓰리나 트레일블레이저보단 더 잘 나가긴 합니다. 초반 가속에서야 뭐 비슷하게 나갈 수는 있지만 고속으로 올라갈수록 배기량이 큰 차가 유리하기 마련이니까요. 가격표 한 줄 평하겠습니다. 언제까지 우리는 이 기아의 옵션질에 인질 잡혀 살아야 될까요?
이로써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은 끝났고요. 어떤 조합을 구매하실지 마음의 결정은 되셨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차파고 방으로 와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또 고민되는 게 과연 셀토스를 살까? 엑스엠쓰리를 살까잖아요. 바로 비교해보겠습니다. 셀토스 일 번 조합은 이천백사십오만 원이고 엑스엠쓰리 일 번 조합은 이천백구십만 원으로 셀토스가 사십오만 원 싼데요. 하지만 셀토스는 smart cruise control과 auto hold, 열선 steering이 됩니다. 그에 비해 엑스엠쓰리는 엘이디 헤드램프에 전좌석 safety power window가 되죠. 그럼 이 번 조합은 어떨까요? 셀토스의 이 번 조합은 이천오백오십이만 원이고요. 엑스엠쓰리의 이 번 조합은 이천오백십만 원입니다. 셀토스가 사십이만 원 더 비싸죠. 하지만 셀토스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앞서고 엑스엠쓰리는 칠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엘이디 헤드램프에 ambient mood lamp, 자동 주차 시스템, 오토 와이퍼가 앞섭니다. 좀 애매하죠. 삼 번 조합으로 비교해보면 셀토스는 이천칠백삼십일만 원으로 엑스엠쓰리의 이천칠백이십일만 원에 비해 약 십만 원 더 비싼데요. 하지만 셀토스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앞섭니다. 거기에 비해 엑스엠쓰리는 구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과 십 점 이오 인치 엘시디 계기판, ambient mood lamp, 전자식 룸미러가 앞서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 번 조합 비교해보면 셀토스는 이천팔백팔십육만 원이고 엑스엠쓰리는 이천팔백만 원으로 셀토스가 팔십육만 원 더 비싼데요. 대신 앞서는 옵션은 동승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옵니다. 하지만 스피커는 여덟 개인 보스 오디오가 들어오죠. 그에 비해 엑스엠쓰리는 아홉 개의 보스 오디오가 들어옵니다.